봉림대군이 소현세자를 시기하여 심양에 있을 때부터 음해하는 말을 자주 전했는데 전하께서 그 말에 현혹되어 아들과 며느리와 손주를 죽이게 되었다. 이제 죽기 전에서야 그 실상을 깨달았으나 돌이킬 수가 없다. 그러니 봉림대군을 폐하여 멀리 귀양을 보내 평생을 용서를 빌며 살다 죽으라 하라. <laughs> 꼭 먹고 알 먹고란 얘기가 있습니다. 전하께서는 자식과 손주와 며느리를 죽인 어리석은 임금이 되고 봉림대군은 용상이 탐이 나서 형과 형수와 조카를 모함해 죽인 비열한 인간이 되는 게 아닙니까? 그러니 숭선군이 후궁의 자식이라고 누가 시비를 걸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, 아버님?
그긴 김씨나 박씨가 임금이 되는 것보다야 숭선군이 임금이 되는 게 더 낫겠지. 그래도 임금의 신이
어찌하시겠습니까? 군사를 동원해 나와 숭선군을 지켜주시겠습니까? 아니면
해보자꾸나. 나야 믿져야 본전이지.
아버님만 믿습니다, 그럼.